이번 시간은 이제 정태홍 목사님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. 이제 정태홍 목사님은 이제 한번 만나서 이제 교제를 했던 그러한 사역자입니다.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서는 제가 많이 이제 보고 잘 듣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분이 이제 비판하는 주요 내용은 관상기도, 신비주의, 그 전적 타자, 한국교회 가장 위험한 것으로서 관상기도와 신비주의를 꼽고 있죠. 그리고 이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신관, 전적 타자에 대해서 맹렬하게 <laughs> 비판을 하고 있죠. 그거에 대해서는 저도 동의를 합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러한 이제 논문으로서 프란츠 셰퍼의 도약 반대론으로 박사학위를 취득하셨더라고요. 그래서 아주 좋은 그 사역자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저와 이제 유사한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. 저도 이제 시골에 살지만 이제 그분도 시골에 사는데 이 유튜브로 자기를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괜찮다. 이 유튜브 활동으로 사상을 열심히 펼치겠다. 그렇게 말씀을 하셔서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많은 영향력이 확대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상당히 긍정적인 역할이 한국교회에 나타나기를 바랍니다. <laughs> 근데 제가 이렇게 그분의 영상을 쭉 보면서 상당히 재밌게 생각한 것은, 제가 이제 그 영분별이라는 책을 제가 썼거든요. 신학, 영분별을 위한 신학 좌표 이런 것을 제가 책을 간단하게 썼는데, 그때 이제 분별 훈련을 제가 하면서 <clears throat> 내가 저 사람이 오류가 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, 이런 것을 한번 저 혼자 설정을 해 봤어요. 그러면서 이제 일종의 검사들도 유사하겠죠. 저 사람이 오류가 없지만 오류가 있다고 가정을 하고 보면은 오류가 보이게 돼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것이 사람의 <laughs> 상당히 큰 놀라운 일이거든요. 근데 우리 신학에서도 마찬가지죠. 저 사람이 훌륭하다 생각하고 보면 훌륭하게 보이는 것이고, 오류가 있다고 생각하고 보면 오류가 있게 보이는 것입니다. 그러나 그것이 이제 그 선입견으로 하는 것이냐, 아니면 객관성이 있는 것이냐, 이런 것의 차이가 있을 뿐이죠. 그러나 이 사람은 <laughs> 100% 객관이라는 게 있을 수 없어요. 그리고 100% 완전한 것도 있을 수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완벽하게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100% 완벽하게 100%일 수는 없죠. 그렇기 때문에 문제점이 있을 수밖에 없죠. 그러면 그러한 분들의 문제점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이런 거였어요. 그래서 제가 어떤 목사님들 모임에 가서 우리가 목사님들의 설교에 문제점이 없을 거라 생각하지만 문제점이 많은데 어떻게 하면 문제점을 알 수 있을까요? 이렇게 하면서 제가 하나의 제안했던 것은 하나님을 믿으라고 말하면 문제점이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이렇게 분별점을 하나, 이렇게 낚시찌를 하나 마련해 준 것이죠. 그래서 그거 하면 이게 흔들린다고 생각을 하세요. 그랬더니 한 분이 그것을 그대로 잘 인지를 해서 설교를 그렇게 경청을 했다는 거예요. 그랬더니 모든 목사들이 다 하나님을 믿으라고 말한다고 깜짝 놀랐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우리 정태호 목사님도 이제 절대 타자라는 이 찌개가 있어요. 이게 센서가 있어요. 그래서 그것만 <laughs> 나오면 이게 움직이니까 바로 이제 반응이 나오는 것이고, 이 관상기도라는 것도 똑같은 이게 그 감지 장치예요. 그래서 이 감지 장치가 움직이면 바로 이것은 <laughs> 터지는 거예요. 그러한 이제 감지 장치가 우리 정태용 목사님께는 있구나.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떠한 감지 장치가 신학적인 감지 장치거든요. 그런 것이 있는지 <laughs> 한번 궁금했고, 그러한 감지 장치가 신학자들에게는, 신학을 하는 목사들에게는 반드시 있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감지 장치는 무엇이다, 이것을 한번 할 수 있다면 이제 신학을 분별할 수 있죠. 내가 신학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은 그 감지 장치가 있는 거예요. <laughs> 네, 우리 정태호 목사님에게는 그 관상기도, 신비주의, 또 그리고 절대타자, 이거에 의해서는 정확히 반응이 <laughs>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영상을 보면 저는 신비주의를 영지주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영지주의는 성경에서부터 복음을 해치는 제1번 적이에요. 그래서 그 영지주의가 이제 우리 현대에는 신비주의로 포장이 되어서 활동되는데, 이제 정태호 목사님의 분류로는 그 신비주의와 관상기도를 이제 직접적인 연관관계로 분석을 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것도 아주 좋은 분석이죠. 그래서 그러한 이해들을 우리한테 제공을 해 주셔요. 그래서 이제 그분이 가지고 있는 이 센서가 있다, 이렇게 말씀을 해드린 것이고, 그러면 여러분들도 어떠한 센서를 가지고 있으면 좋겠는데 그 센서가 무엇이냐 이런 것을 한번 말 안 해도 내가 알 수 있거든요. 저는 이제 말했다시피 믿음, 믿는다 이렇게 했을 때 예수를 믿는다고 <laughs> 말을 해야 되는 이제 그러한 사람이에요. 그래서 믿음만 말하면은 좀 불편하고, 예수님을 믿어라 이렇게 말하면 그때부터 아, 저 사람이 예수님을 진짜 바르게 믿도록 제시하는가, 이렇게 이제 반응이 들어가는 거죠. 그 전에는 판단을 보류하는 그러한 상태로 제 센서는 작동을 합니다. 그래서 제 센서는 그렇게 작동하는데, 우리 정태홍 목사님 센서는 관상기도, <laughs> 절대타자, 신비주의 이런 것으로 센서가 작동하는 것 같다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그러한 분별 센서가 있었으면 좋겠고, 그 센서가 무엇인지 말해준다면 훨씬 더 그 사람을 이해하기 쉬운 그러한 구조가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정태홍 목사님께는 이 영상을 보고 response가 올지 제가 한번 직접 여쭤볼 수도 있고 그러는데, 그러한 센서들을 모두 자기가 감지하는 센서들을 장착해서 정확한 신학 분별을 빠르게 해서 대처하시고, 또 그거에 대해서 복음의 변증을 할 수 있다면 매우 좋겠습니다. 마칩니다.